외국인들은 메뉴 사진은 잘 안 찍을 것 같아.
이게 뭐지? 냄새 안 나는데? 와, 카톡 진짜 내일은 없네. 오늘만 사는.
주말 동안 안 하는 거 아니야?
아, 이제 저기 카톡도 이제 주 5일 근무인가?
복구?
주 5일 운영.
아니, 그러니까 주말 동안 일 안 하니까 월요일에 복구하는 거 아닐까?
아, 에이,
그러진 않겠지?
못한 거면 모르겠는데. 뭐 가져가네, 이거? 그러겠나, 설마. 행진한다, 그냥. 굳이 예약을 안 해도 됐겠다, 어제.
의미 없네. 아씨, 벌레.
So, cheers.
Thank you.
Thank you. 어, 병이 달라.
이게 더 예쁜데 그거 써. 아, 아니야? 이게 더 예쁘지.
똑같이 이게 뭐야?
좀 짜다.
매우 짠데?
<laughs>
신기한 맛 나지?
서양인들은 소금 섭취할 일이 없으니까 우리처럼 뭐 김치 막 뭐 그런 게 없으니까 고추장, 된장. 오.
이쪽으로 보내지 마. 와, 근데 이거 어떡하지? 어, 안 돼. 오지 마. 마 휴지 하나 가져올걸. 어.
혹시 없나 나? 없는 것 같은데? 아? 아, 이걸 이제 써먹네.
여기도 강가라서.
그러게. 그래도 은근 들어가는.
와, 겨자.
아, 나 아까 그거 먹었어.
겨자가 직방이네. 겨자 짠 게 아니고 겨자가 센데?
응. 네.
맥주 안주인데 진짜 이거.
응.
나 약간 우리나라 이런 거 있잖아. 밍밍하다 생각했거든? 이 짠 정도가?
음.
나 딱 맞는 것 같아.
이거는 딱 먹으면 딱 맞아.
<clears throat> 여기서 좀 더 안 짜면은 한국. 얼마나 어두워진지 보고 싶다, 근데 여기가. 아까 어두워진댔잖아.
그러게. 어. 아니, 근데 여기는 조명을, 뒤에도 아예 조명이 다 꺼지나?
난 기대한 게,
조명 켜진 거 이제 했지. 나도.
근데 내가 여기 앉은 이유가 이렇게 찍으려고.
음.
view가 여기 좋긴 하거든, 근데. View가?
음.
View라 해봤자 뭐 강 보이는 거? 뭐 그냥 건물 보이는 거?
아니, 근데 뒤에는 조명 꺼질 것 같은데.